피해가 나면은 오늘 아침 보고를 이렇게 할 수 없을 걸로 생각했는데 다행히 우리 지역에 비는 왔지만은 피해가 크게 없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여름을 계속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잘 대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름철 재해 폭우와 태풍에 대해서도 우리 여수시가 잘 대처를 해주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여수세계 섬박람회 2026 여수세계 박람회 준비 상황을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직 공동조직위원회가 아까 10월달에 출범한다고 그랬죠? 출범 늦이긴 하지만은 빨리 시동을 좀 걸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2026년 여름이니까 7월 달부터니까 지금 딱 3년 남았잖아요. 지금부터 먼저 준비할 게 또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빠르게 준비하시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가 오늘 왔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정기명 여수시장님, 또 김영규 의장님과 우리 시의원님들, 또 우리 도의원님들도 다 이렇게 여수 도의원님들 전부 다 이렇게 오셨고, 최무경 지금 특별 여수 세계 박람회 특별위원장 맡고 계신 위원장이 이렇게 다 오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몇 가지만 좀 아직 제가 저도 내용 파악이 좀 안 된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계획은 그 용역을 지금 다 아직 안 마쳤죠?
예.
용역을 다 마쳤어요?
이제 기본 계획만 끝냈습니다. 기본 계획.
그래서 기본 계획이 됐고, 다음에 세부 계획까지 용역은 언제, 우리 과장님 도에 오신 분 앞으로 뒤에가 숨어 있나요?
지금 현재 그 종합 기본 계획은 작년 6월에서 금년 6월 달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실행 계획은 내년 1월부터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 종합 계획에 대해서 저한테 한번 보고를 해줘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 저 간부들 다 모인 데서 보고를 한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종합보고 계획, 기본 계획을 가지고 조금 저희들이 뭐 보완할 게 있으면 보완해서 세부 실행 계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조직위원회 10월 달에 이제 만든다고 했으니까 조직위원회에서 종합적인 기본 계획도 보고를 하고 어느 정도 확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본 것 중에서 여기 나와 있는 거, 이 그림이 좀 확정된 건 아니죠?
예, 조감도입니다. 조감도.
조감도인데, 조감도 문학관 공연장 이게 안에 선하고 일치가 안 돼서 파리타가 너무 안 됐어요. 그래서 파도는, 바다는 저 이렇게 구불구불 하잖아요. 모든 게 다 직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선을 하지 말고 그 곡선에 맞춰서 이 전시관을 배치를 해야 되는데, 좀 더 어렵겠죠. 이 곡선화하면은. 그렇지만 직선화 돼 있으니까 서로 밸런스가 맞지가 않는 느낌이에요. 이 자체가 작품으로 봤을 때.
응? 그렇죠? 딱 보면 한눈에 보이잖아요. 예, 이것부터 공영장이랄지, 이거 직사각형을 하면은 이용 자체는 좋지만은 전체 느낌이 친환경적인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더 연구를 한번 더 해봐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한번 넘겨보세요.
한 장씩 넘겨주세요.
여기도 지금 여기가 전체 이제 기반공사를 하고 전체 면적이 지금 얼마라고 돼 있어요?
전체 면적은 18만 4천 평방미터입니다.
네, 18만 4천. 여기 아까 그런 그 앞에서 앞장에 있는 내용들이 들어간다 이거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네, 한번 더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뭐 개도 섬문화 어촌센터 이런 부분도 좋은 의견인데요. 이것은 60억 들어간다고 했는데 이것은 이 전체 사업비가 200 얼마예요?
예, 그렇습니다. 212억입니다.
212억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별도예요?
이건 별도로 들어갑니다.
별도로 들어가면은 좀 빵을 좀 키우지 이렇게 작은 거.
예, 그렇습니다. 주변 사업을 해서 지금 확정은 된 상태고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추진 중에 있어요.
예, 예.
이미 확정되어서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디까지 추진했는지.
기반 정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반 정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보건 대로 건축 기획 중에 지금
네, 그래서 뭐 그 섬문화센터만이 문제가 아니라 시장님이 이 부지는 굉장히 그 넓은 땅인데 5만 평 저 땅은
5만 평입니다. 5만 평인데 이 일부만 쓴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뭘로 씁니까?
나머지는 좀 계획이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계획이 있습니다.
농어촌 관광 휴양단지로 지금.
아, 그러니까 저도 뭔가 그런 계획을 그 공원화할지 뭐 별도 계획이 있어요. 저거는 그냥 공장지역으로 저기다만 하면 안 되니까. 당연히 그래서 저렇게 우리 여수시도 그 넓은 이게 이렇게 여유 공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은 순천도 이번에 확장하면서 풀밭을 뭐 대단위로 크게 만들어 놨잖아요.
예, 저리죠, 그게.
예, 저리랄지 또 그 오천광장 새로 만들었잖아요.
예, 오천광장에 맞.
크게. 예, 완전 대단위 풀밭 거기에 뭐 한 3만 명 들어갈 정도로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수도 좀 그런 게 필요하다고 봐요.
예.
그래야지 시야가 확 트인 그런 그 공원이 좀 필요해요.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여기도 아까 공원 비슷하게 만든다겠죠?
예.
건물 많이 짓고 나무 많이 심어보지 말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야 이게 섬어촌 문화센터가 어울릴 것 같아서 당연히 그렇게 하시겠지. 혹시 몰라서 물어본 말인데, 그러면은 어차피 그 계획도 여기다 같이 넣어서 추진을 같이 해주세요.
예.
여수에서 하겠다는 그 계획도 여기다 넣어서.
예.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뭐 그게 예를 들면은 그 계획은 2026년 이후까지 들어간가요?
예.
그렇게 좀 빨리 할 수 있는 부분 좀 빨리 해서 그 세계 섬 박람회 할 때 부분 완공이라도 좀 해서
아, 이것도 25년에 하는 계획으로 예.
25년까지. 그러면 여기 아예 이것도 그러면 세계 섬 박람회 사업에 넣어버려요. 부대.